2018년 고1 3월 모의고사 21번입니다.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 think of, 생각합니다. What 이하의 문장을 생각하죠. What might happen, 무슨 일이 발생할지를 생각해요. In the future, 미래에요. 자, PP의 과거 분사고요. 독립적으로 쓰입니다. Based on, 뭐를 기초로 해서 미래를 생각해요. Past failures, 지난 실패들을 기준으로 해서 과거를 생각하게 되고 생각하고 나서 어떻게 돼요? 병렬 구조가 think랑 잡혔죠? Get trapped, 사로잡히게 되는 거예요. By them. Them은 실수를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과거의 실수에 얽매여서 미래도 난 실패할 거야. 실패자의 태도인 거죠. 그렇죠? 그 다음 보겠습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if 만약에 you have failed, 당신 실패를 했다면요. In certain area, 특정 분야에서요. Before, 예전에 실패를 했다면 when faced, 여기도 you are 정도가 생략됐을 뿐이고요. Faced는 PP죠, 지금 여기서요. 그래서 직면됐을 때요. With the same situation, 그 똑같은 상황에 직면됐을 때 you anticipate, 당신은 기대하게 될 거래요. What 이하의 목적어 문장 나왔죠. 그래서 what might happen, 무슨 일이 발생할지를 이미 예상하고 있다는 거죠. In the future, 미래에요. 실패할 거라고 예상하는 거예요. 그렇죠? And thus, 그러므로 fear, 두려움이라는 것이 traps, 사로잡아버린대요. You, 당신을 in yesterday, 어제로 가둬버린다는 건 어제 실패했었다는 거죠. 실패자로 계속 낙인을 찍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렇죠? Do not base, 기본으로 삼지 말래요. Your decision, 당신의 결정을 어디다가 두고 하지 말아라. What yesterday was, 어제가 어떤 날이었는가. 여기 주격 보어가 앞으로 나간 것 뿐이죠. 그렇죠? 어제가 어떤 날이었는지 신경 쓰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렇죠? 실패를 기반으로 판단하지 말아라. Your future, 당신의 미래는 is not your past, 당신의 과거가 아니고 you have a better future, 당신은 더 나은 미래를 가지고 있습니다. You must decide, 당신은 결정을 해야만 합니다. To forget, 잊기로 결정을 하는 거고요. And let, 병렬 구조죠. 놓아주기로 결심을 해야 된대요. Go of your past, 과거를 놓아주기로, 과거를 잊고 그냥 놓아주기로 결심을 해야만 합니다. Your past, 당신의 과거의 experiences, 경험들은요. Are the thief, 도둑이래요. Of today's dreams, 오늘 꿈의 도둑이라는 건 과거가 자꾸 꿈을 못 꾸지 못하게 하는 거죠. 그렇죠? 실패하게 만드는 거요. Only, 오직 언제만요. When you allow, 허락할 때요. Them. Them은 지금 과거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렇죠? 과거 past. 과거의 경험들이요. Experiences가 to control you. 당신을 통제하도록 허락할 때죠. 그렇죠? 얘 5형식 동사 목적보 to부정사로 잡혀있죠. 그렇죠?
그래서 얘는 무슨 내용이었어요? 결과적으로 미래를 기다리면서 과거에 얽매이고 계십니까? 라고 물어보는 내용이라서 과거에 실패했던 경험에 얽매이지 말아라. 미래를 과거에 비추지 말아라. 그런 내용이었고요. 내용 반드시 줄거리 기억하셔야 돼요. 알겠죠? 그럼 이제 변형 문제 잡아드리겠습니다. 일단 어법부터 먼저 가볼게요. 어법 같은 경우는 여기요. Trapped 있죠? 얘 trapping 하면 안 됩니다. 능동수동 많이 물어봐요. 분사는요. 그리고 여기도 what에 밑줄 쳐도 괜찮습니다. What 관계대명사요. 그쵸? 그 다음에 faced요. 이거 facing 하면은 안 됩니다. PP예요. faced. 여기도 what 또 나와 있죠. 그쵸? What 부분 밑줄 쳐도 괜찮겠고요. 그리고 얘가 주어가 단수 주어라서 traps가 쉽지만 단수 동사죠. trap 하면 안 돼요. 어순주의 합시다. 간접 의문은 yesterday was지 was yesterday 아니에요. 알겠죠? What was yesterday가 아니라 what yesterday was요. Decide는 to부정사만 잡죠? 그쵸? 얘 forgetting 같은 형태 되면 안 됩니다. 그리고 let이 이렇게 바로 뒤에 동사가 이렇게 let go가 나올 수 있어요. 알겠죠? 사역동사의 형태니까요. 목적어 없더라도 동사 원형 씁니다. 그리고 얘 오형식 동사랬죠. Allow요. 일단 얘 experiences 받았기 때문에 it 되면은 안 돼요. 단수 못 받고요. 그 다음 얘 to부정사 받아야 된댔죠. 얘 그냥 control이라는 동사 원형 되거나 controlling이라는 동사 ing 못 나와요. 알겠죠? 어법 일단 그렇게 잡아주시고요. 그럼 이제 빈칸 잡아드릴게요. 빈칸 문제로 나올 수 있어요. 그럼 뭐 하지 말아라? 과거에 얽매이지 말아라. 그게 어디 나와 있냐면요. 과거를 기준으로 결정하지 말아라. What yesterday was 빈칸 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리고요. 명령문은 글쓴이가 하고자 하는 말이에요. 뭐해라? Forget and let go of your past. 과거를 잊고 그냥 지나가게 둬라. 그리고 여기 부분도요. 과거의 경험이라는 게 그래서 결국 뭐예요? The thief of today's dreams니까 오늘 꿈의 도둑이라고 이제 비유를 든 거죠. 그렇죠? 이렇게 빈칸 나올 수 있고요.